편집자가 싫어해. 모자이크 해야 돼가지고. 야, 근데 집 풍경 주변이 보이면 안 돼. 어차피 너도 모자이크 해야 돼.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작가님 찾아올 사람이 누가 있다고 왜 이렇게 숨겨요?
모르지.
없죠.
나도 사생활이 많아.
<laughs> 뻥치지 마요. 이야. 아니 밥을 하셨어요?
그럼 그럼 새끼야.
작가님이? 뭐야? 진짜로? 여러분 무려 와나나가 요리를 했어요. <gasps> 너무 이런 무슨 씨발 이상해. 토할 것 같아요 작가님.
자서봐.
음, 맛있어.
내 간이라 말인지 모르겠는데 괜찮니?
맛있어요.
응.
오늘 다른 와빌리지 친구들은 다 일하나요?
오늘 잘 왔어.
왜요?
오늘 와빌리지 푸닥거리 데이였거든.
꾸덕거리가 뭐예요?
조지는 거. 음, 오늘은 한 세 명 조졌어.
기강 잡는 날?
걔 중에 누군 울기도 했어 오늘. 음.
요즘 와빌리지 기강이 살짝 빠졌나 봐요.
그렇다기보다 이제 복귀해야 되니까 이제 가지고 있던 습관들 좀 버리고 좀 빡세게 해야 되니까 세게 말했지.
음. 그럼 다 간 거예요, 와빌리지들?
아니야. 왜냐면은 부르면 억울하잖아. 난 진짜 조질 생각에서 내가 직접 찾아갔어. 커피도 사서 체하지 말라고 주고.
친하게. 음. 어때요? 아프리카 이적한 삶은 어때요?
힘들어 쉬고 있잖아. 뭘로 드는겨?
아, 근데 뭔가 내용 쓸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없어. 이월부터 쉬고 있어. 사 개월째.
사 개월째 쉬어요?
음, 유튜브도 쉬고 있잖아.
아, 쉬시면서 뭔가 많이 달라지셨네요.
내가 보기 뭐가 달라졌는데?
외로워 보여요. <laughs> 그냥 진짜 집 앞에서 이렇게 반겨주시는데 혼자 늙어간 노인네 같아 보일까. 어떻게 사람이 외로워졌지.
주변에 좋은 여자 없니?
넌
뭐야?
제 주변에 뭐 봄이. 저 저번에 과즙세님이랑 맞팔했어요?
했지.
저 뭐 없어요?
살갑게 답장은 해주더라.
어, 잘 해봐요 좀.
뭘 잘해.
못 구신 여자가 없는 그런 와나나였잖아.
무슨 소리야. 이거.
딱 이렇게 페라리 딱 이거 올려놓으면 모든 여자가 그냥 딱 옆에 앉고 그냥 어? 이렇게 해주잖아. 아, 맞다. 지금 없지?
이 페라리랑 같이 갈래? 야, 이따 노래할래?
오케이. <laughs> 제가 진짜 고민을 했거든요.
응. 응.
밤새 노래하느라 집에 안 갈 수도 있으니까 편한 옷을 가져갈까? 하다가 편한 옷을 입고 왔어요, 그냥.
알아서 일 층에서 자, 갈 거면. 얘는 자도 되는 애예요.
저 옛날에
왜냐면 사실상 와빌리지가 아닐 뿐이지 김은별 투거든.
이걸 뭐 가요?
은별이 오늘 혼났지. 전화 한번 해보자.
현재 연결이 이야, 와나나 그냥 빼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단단히 삐진 모양인데?
많이 주셨어요?
아니, 그렇게 많이 안 조졌네. 저는 양갱이가 좀 많이 조절했어.
양경 언니가 제일 잘하고 있지 않나 지금? 네.
잘하는 만큼 혼내는 것도 많은 거지.
아,
음, 기대심도 있는 거지. 음. 근데 지금 옷차림 그거 같아. 외국 배우 엑소시스트에 빙의된 여자애들이 딱 요 차림으로 이렇게 써서 또 하고 있거든.
어떤 분? 그 수녀원 같은 데 갇혀가지고 아, 아, 여기 침대에 이렇게 가서 아!
아니야, 자기 집에서. 그리고
막 이러면서.
말 걸면은 Help me, help me 하면서 나오고 하면 You're gonna die 뭐 이런 소리 내면서 막.
저, 저 그래도 많이 이뻐졌어요.
어떤 부분이 달라진 것 같니?
코가 작아졌어요. 보세요, 코가 작아졌어요, 여러분.
야, 우리가 토할 것 같아 옷이. <laughs> 내 주변에 이쁜 사람 없어?
아, 제가 이제 컨텐츠를 차랑 오토바이 쪽으로 돌렸잖아요.
응.
아저씨들밖에 없어요. 진짜.
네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아저씨들은 따로 없으시대?
전에 우리 감독님이 혹시 작가님이 저렇게 여자친구 원하시는 게 진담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따로. 그래서 저 정도면 진담 맞다고 그랬더니 진짜 필요하시면은 예쁜 친구들 소개시켜준다고 하긴 했어요.
하나, 둘, 셋. 일상 토크를 한번 해볼까요? 뭐 하고 지내셨나요?
푸닥거리.
애들 기강 잡는 거 말고.
풍류의 삶을 즐기고 있지.
어때요?
같아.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근데 복귀 기간을 정해 놓으신 거예요? 아니면?
유월엔 해야지. 야, 이제 오월도 끝났어. 이제 복귀해가지고 대유튜버가 돼서 인기남이 되는 거야 일단.
근데 아프리카에서 밀리시잖아요.
응?
아프리카에서 많이 밀리시잖아요.
뭐 너를 절벽에서 밀 순 없잖아.
후회 없어요?
뭐 거기 가서도 크게 다르지 않았을걸?
치지직 갈걸. 아, 진짜요?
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 어디를 가나 방송 자체가 좀 접어들어가고 있는 판이었어, 솔직히.
음, 맞아요.
알잖아. 뭐 약간의 유튜브 여론은 좋아질 수 있다고 보는데 드라마틱한 그건 있진 않았을 거야 아마. 지금 취직도 우리 같은 예능하는 사람들보다는 버추얼과 게임 쪽이 더 집중돼 있긴 한데
맞아요. 저희 같은 예능 할 사람들이 설 자리가 없어졌지.
너는 나랑 다르지. 넌 좀 저급하지.
왜요?
방송을 그만두니까 어때?
좀 많이 행복해졌어요.
원호한테 연락은 안 오지?
존나 왔죠. 보고 싶다고 새벽마다 전화오고 술 먹고 싶다 그러고.
원호 한번 전화 좀 해봐.
어, 어.
원호야, 괜찮니?
뭐 있을만해.
에, 저희 지금 촬영 중이야.
아,
이렇게 왔는데 담향이가 너가 이제 자기를 많이 그리워하는 것 같다고 해서 일단은 물어보려고 전화했어.
아, 새끼 아직 정신 못 차렸네.
오빠 그런 식으로 말하면 먹었던 별풍선 다 뱉어.
왜?
돈 벌려고 저 판 거거든요.
아 그래, 그것 때문에 온다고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원래 갔었어야 됐어.
뻥치지 마. 너는 좋아했던 거잖아.
맞아.
맞는, 맞는 것 같아.
부끄럽게 남자애도 그걸 드러내냐. 아, 진짜 보고 싶다. 미치겠다. 어떡하냐, 진짜.
근데 저는 방송인이 아니잖아요. <laughs> 주변에 일반인 친구가 더 많아졌단 말이에요.
어.
진짜 정신병자 같아요, 무슨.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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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하는 거야?
그래도 원호가 다시 고백하면 좀 받아들 마음은 있어?
돈 잘 벌어요, 이제?
원호 요즘 잘 버니?
먹여 살릴 만큼은 벌지.
그리고 헌팅 포차는 끊었고?
아, 그런데 못 가지.
왜 못 가?
나이가 서른 하나야, 담향아.
아, 못 만날 것 같은데요?
왜? 너 몇 살인데?
<laughs> 저 스물일곱이죠.
야, 네 살 차이네.
이런 미친놈이 너 누구 만날라고?
<laughs>
이 새끼 웃긴, 아니, 웃긴 새끼네. 에, 여보세요. 너 누구 만날라고?
아니, 아니, 또 질투하는 거 봐. 집착하잖아. 응.
전화가 왔었어? 중간에도?
응.
뭐라고?
새벽에 이제 보고 싶은데 볼 순 없으니까 술을 먹겠다. 술 안주를 추천해달라.
어, 진짜 그런 전화 했었어?
방송에서 그랬었지.
아무튼 야, 전화 저기 아픈데 전화 받느라 고생했어.
아, 아닙니다.
어, 병간호 갈게.
그래, 오빠 푹 쉬어.
네, 재밌게, 어, 어? 아니, 아니, 나 혼자 있게 돼줘.
담향이가 메이드복 입고 저기 병간호 해주겠대.
아, 아니, 아니, 악화될 것 같아, 진짜로. 좀 쉬면 나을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저기 들어가고 담향이한테 너무 뒤에서 연락하고 그러지 마.
그래.
아, 알았어. 차단할게, 그냥.
어, <laughs> 알았어.
어, 재밌게 놀다가.
어.
아.
피디님 소개시켜준다는 사람 누구야?
피디님이 주변에 그 연극영화과 출신 친구들이 많아요. 애초에 간 미팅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음, 전화 좀 걸어봐. 혹시 회사에 잘렸어?
아니 아니요. 오늘 미팅 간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건 너가 알 수 없잖아.
아, 저희는 캘린더 공유를 해요. 아까 아침에도 이제
음, 그러니까 너, 너 뺀 캘린더 하나 더 있는 거지. 버리는 날 해놓고. <laughs> 그죠?
아니 오늘 이제 외주 미팅 간다고.
내가 잘 몰라서 조회수 잘 나오는 편이야?
음.
그래서 버린 거 아니야?
저희 대표님은 약간 조회수 안 나와도 괜찮으니까 너가 행복한 모습을 사람들한테 많이 보여주자가 본인의 딱 그 줏대세요.
아하. 아니 그러면은 그분들은 뭘로 벌어먹고 저기 너한테 저기 지원하는 겨?
알아서 잘 버세요.
너를 찍어준 거 아니야? 취미야?
아, 취미보다는 이제 본인의 꿈인 거죠, 그것 또한. 그러니까 무언가를 메이킹하는 사람들은 그런 플레이어를 만들어내는 게 꿈이잖아요.
응.
약간 그런 느낌이신 거죠.
너를 통해서 뭘 만들어내고 싶으시대?
그 같이 오토바이 타는 게 재밌는 것 같던데? <laughs>
뭐 폭주족 아니야 그냥?
폭주는 아직 안 뛰고 있고요.
어. 야 그러면은 너도 그런 거 하니?
네. 어떤 거요?
광복절에 천안에 유명하거든?
아니, 아니, 아니야.
그 막 그, 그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지직 하면서 막 지직지직 막 하고 경찰 있으면 경찰 싹 팍 하고 막 스포츠카랑 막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 이런 거 하면서 막 돌아다니고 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내가 이제 오토바이를 타면서 절대 오토바이 탄 남자를 만나지 말라고 했지만 한 번 만난 적이 있어요.
어.
그때가 광복절 시즌에 내가 연애를 해가지고 이제 광복절이 된 거야.
어.
그래서 오토바이 타러 간대. 그래서 내가 혹시 천안에 가서 타냐고 그랬더니 천안에 가서 탄대.
어. 어.
그래서 그 내가 혹시 깃발 꽂고 탈 건 아니지 이랬더니 진짜 그거는 그거 범죄라고 나한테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그럼 나 봤을 수도 있어.
그래서 오해가 있었지만 사실상 제 주변에 난폭 운전은 하지만 폭주족은 없어요.
난폭 운전하면 그게 폭주족이야.
근데 나한테 깃발 안 꼰다 그랬는데.
아니, 그때 걔들이 너무 나대가지고 그때 이제 페라리가 있었잖아.
<laughs> 네. 네.
근데 난 평범하게 페라리 타고 가는데 갑자기 날 잡아가지고 당신 저 사람들 동료 아닙니까? 아닌데요.
아, 진짜?
어, 차가 튀니까 선량한 시민한테 피해를 줘.
저, 저 안 줬, 저 안 왔어요.
네 전남친이 줬을 거 아니야. 앞에 가지고
그런 거 안 한다니까.
막 상차가 막 윌리하고 막 돌아다니고 막.
그런 거 안 한다니까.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이제는 담향이가 아니라 그냥 유림이로 살고 있어요.
채널명은 뭐야?
이담향의 낭만실종사건.
좀 모자라니 좀? 이담향이 실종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지, 그니까 담향이도 저로 인정을 한 거죠.
그럼 담향이면 담향이 왜 유림이라고 했대? 아, 아우 다 틀리잖아 말이 지금.
그냥 말하면 그냥 그런 자리 하고 넘어가라고.
뭐라고 이 새끼가. 너랑 나이가 지금 나이가 몇 살 차인데 이런 이 나와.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쭈나 뛰니까 머리 시노랗게 해가지고.
저는 금발머리 볼 때마다 아직도 그게 생각나요. 저랑 은별이랑 케이파이브에서 담배 피던. <laughs> 잠깐. 너네 진짜 엠창이 생각하고.
뭐, 뭐, 뭐야?
어! 대표님 전화 왔다. 여보세요?
예. 어?
나 작가님 만나러 왔는데 작가님 할 말 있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스피커폰 지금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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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좀 중요한 사안이 있어가지고 좀 전화 드렸는데 대표님께서 여자 소개를 시켜주신다는 얘기를 했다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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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기회야.
저는 사실 대표님 인상이 되게 좋았거든요. 어렸을 때. 약간 남자들끼리 통하는 어떤 그게 있잖아요. 눈만, 눈빛만 봐도 이게 통하는 그거 있잖아요. 저 사람 뭔가 선한데? 착한데? 순한데? 정의로운데? 뭐, 열혈인데?
목사 아들이에요.
그래서 나도 크리스찬이잖아.
<laughs> 홀리 홀리 에?
어, 어.
진짜요?
보자마자 주기도문 떠올랐다니까?
어.
어. 기독교시니까 아시겠네요. 지금 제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리얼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딱 떠올랐던 사람이 하나 있긴 해요. 그분은 저기 배우 모델이십니다.
그 혹시 삼 층 자가집이 있고 혼수가 있고 그 다음에 차도 있는 삼십삼 세 그 미소년 괜찮은지 한번 여쭤봐 주시겠어요?
근데 정말 진짜로 일로 오래 알고 지낸 분인데 이분이 요즘 약간 진지한 교제 상대를 찾고 계세요.
네.
담향아, 너 알잖아.
아, 전에 그때 같이 봤던 그, 어머, 괜찮다.
어, 음,
아, 내가 보여드릴게.
어, 보여드리고 나머지 디테일한 것들은 내가 저기 그 배우님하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교회에서 봬요.
아유, 조만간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근데 뭐가 어, 어떤 부분에 어울린다는 거야?
좀 참해요.
오.
스토리가 있어요. 이 배우님이랑 제가 한창 방송 그만두고 많이 힘들어했잖아요. 말수도 엄청 없어지고 사람도 못 만나고 대인기피증이 엄청 심했는데 옆에서 케어를 잘해주셔서 제가 한 여섯 시간을 그 자리에 있었어요.
음. 너는 그때 시절 얘기가 약간 흑역사야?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음. 음. 키스키키?
아, 괜찮아요.
<laughs> 왜? 이제 와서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뭐죠?
키스키키가 뭐야?
그냥 그때 진짜로 저도 모르게 수행을 해버렸던 거예요.
나 이제 와서 하는 고, 고해성사 하나 있어. 키스키키가 된 다음에 쫀득이랑 합방할 때가 있었어.
네.
그때 내가 쫀득이한테 전화해서 말렸어. 너 그 애 죽이는 거다. <laughs> 걔 정상이 아니다. 괜히 합방해가지고 저기 하면 안 된다. 걔는 냅둬야 된다.
음.
그때 심지어 생방송에서 얘가 <laughs> 혼났어요. 심지어 그 방송 마음 졸이면서 왔다고.
너무 감동이다. 저는 그때 네.
키스키키 씨 사진 좀 봅시다.
보세요.
음, 참하다는 느낌 알겠다.
네, 엄청 화려한 미인상이 아니고 두부 미인상.
요즘은 두부민상 대세야.
성격도 엄청 좋아요.
음, 좋아. 요거는 뭐 교회에서 한번 뵙는 걸로 하도록 하고.
아, 근데 그때 좀 해명을 하고 싶은 게 키스키키 때 담향이를 너무 이렇게 어떻게 하고 싶었던 거야. 근데 못 하겠는 거야. 뭘 모르니까. 그래서 막 키스라는 밴드를 좋아해서 그냥 그 다녀왔어요. 그때 어떠셨어요? 저를 보면?
널 보면 너무 많은 걱정을 했지.
네.
쟤 곧 죽을 수도 있다. <laughs> 갑자기 막 이런 같은 찢어버리고 어쩌고 이러는데 갑자기 욕 같은 거 하면 안 돼. 나 싫어해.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처음에는 웃겨가지고 깔깔대다가
아, 이거 진짜다.
어? 이 새끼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막 합방하는 사람들한테 다 말리고 <laughs> 내 합방 저직군이었어.
음.
야, 하지마.
아.
걔 지금 상태 안 좋다. 이러면서.
아, 근데 너무 감동이다. 저 몰랐어요.
아, 왜냐면 어쨌든 은별이 통해서 저기 은별이랑 같이 가지고 아끼는 동생이란 말이에요. 근데 새끼 거의 곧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였어.
맞아.
어. 아, 그리고 좀 걱정도 했지만 아, 너무 꼴보견이었어.
왜냐면은 저한테는 주변 어른이 작가님이 하나였어요. 내가 그때 이제 정신 차려야 된다, 담향아. <laughs> 힘들어도 포기하면 안 된다.
나는 내가 그 얘기했어. 갑자기 그런 캐릭터를 하면은 털털한 모습 좋아했던 팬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니까?
맞아, 맞아.
그 사람들을 신경 써야 할까요? 저는 키스킥인데요. 게 아니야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오해가 있는 게 그때는 힘들었으니까 타인 생각이 좀 어려웠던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때 한창 힘들다가 가가 바뀌면서 그랬었지. 그 도파민을 끊으면 사람이 그렇게 돼요.
음.
항상 여러분 게임 가까이 하시고 담배 피시고 술 드시고 이렇게 사셔야 좀 이 사바세계에 걸맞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럼 난 뭐냐? 게임도 안 하고 술도 담배도 안 하는데
아니, 작가님은 오히려 본인이 좀 벽을 치고 있으니까 못 오지.
벽을 내가 뭘 쳐?
유튜버들이 대체로 그런 게 있던데, 이런 벽.
난 벽 안 쌓았어. 내가 진격의 거인이야? 무슨 벽을 쌓아?
약간 다가가기 어려워요. 그리고 생각보다 작가님 되게 잘생겼어요. <laughs> 아, 잠깐만, 더러워.
아, 너한테 그런 진짜 느껴져.
<laughs>
<laughs> 아, 그래 고맙다. 어.
네.
그게 뭔 상관이야?
작가님 잘생겨서 사람들이 이제 다가가기 어려울 수 있다.
음.
음.
아, 재밌는 얘기 없니 또?
대생이 오빠 곧 제대해요.
재밌는 얘기가 벌써 나오는구나.
제가 대생이 오빠 <laughs> 작년 여름에 면회를 갔어요.
음.
근데 갔는데 생일이었던 거야. 나 몰랐는데.
음.
전 태어나서 면회를, 면회를 처음 가본 거예요. 그야 와 이래가지고 오빠만 오랜만에 보러 왔는데 아무도 안 왔대, 그때까지. 그 뒤로 이제 최근에 연락이 됐는데 역시나 아직까지도 아무도 안 왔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써도 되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하나 언니가 남자친구랑 찍은 사진을 올린 적이 있어요.
잘못 살았네. 음.
친친으로 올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어느 날 이제 대생이 오빠랑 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카톡을 하는데 진짜 난 그런 얘기 하는 거 처음이었어. 담향아, 나 군대 제대하면 여자 소개시켜줄 거지? 이러는 거야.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말 할 사람이 아닌데. 그래서 아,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거 진심 같으니까 진짜 열심히 찾아보겠다. 왜냐면 근데 솔직한 말로 나는 오빠를 너무 좋아해서 아무한테나 소개시켜주고 싶진 않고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 있으면 소개시켜주겠다.
야, 근데 그거 너무 양아치 같은 말이야. 그럼 네가 만나면 되잖아. 야, 그렇게 좋은 남자는 <laughs> 네가 만나면 되잖아.
아, 그쵸. 근데 이제 좀 그렇잖아요. 이제 언니랑도 친하고 하니까.
아.
예. 뭐, 예. 하여튼 그런, 그래가지고 갑자기 왜 그런 소리를 해? 이랬는데 나 이 사진 본 뒤로 <laughs> 진짜 광뽕을 퍼 이러면서 누가 그거를 캡처해서 보냈던 거야.
그걸 왜 보내?
아니, 몰라. 그러니까 누가 그걸 캡처해서 오빠한테 보낸 거야.
아하. 아, 너가 아니고 누군가.
내가 아니고 누군가가 누구 재넌이겠지.
아, 아.
<laughs> 그 새끼 말고 누가 있어? 재넌이 그랬겠지.
담향의 개인 의견입니다.
<laughs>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처음으로 이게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너가 만나줘.
괜찮아요. 오빠는 저한테 너무 큰 사람이에요. 제가 담을 수 없어. 저 혼자 면회 갔어요. 아무도 안 갔는데.
그러니까 운명인데.
와, 뭐라고 변명해야 되지? 방송일을 하면서 물론 남녀 성별은 항상 존재하는 건데 존재 유무가 사실 때가 항상 있어요, 한 번씩.
뭔 소리야 그게?
아, 남자인 건 아는데 남성적인, 그러니까 정말 진짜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진짜 괜찮은 남자예요.
아,
정말 돈도 잘 벌지 똑똑하지.
너가 만나.
그건 싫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내 취향이 아닌 거지.
아니,
그냥 대세 오빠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너의 이상형은 뭐야?
전 요즘 이상형이 없어요.
그럼 만나.
근데 약간 그런 거 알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게 이상하지도 않아. 그렇게 나쁠 것도 없어. 근데 실현될 것 같진 않다? 약간 그런 느낌?
아니 군인이라 그래?
어, 근데 오히려 멋있어졌어요. 군인 딱
그럼 사겨. <laughs> 왜 너 자꾸 너는 받지 않을 칭찬을 자꾸 하려고 그래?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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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래.
안쓰럽잖아! 군대 가서 이제 팔 년을 만났는데.
유명해지면 다 알아서 오겠지.
그러고 나서 내가 그걸 하나 언니한테 얘기해줬지.
그거는 뭐 뭐라 해야 되지?
<laughs> 근데 하나 언니가 뭐랬는지 알아요? 언니 그 남자친구랑 찍은 사진 대생 오빠가 갖고 있어 그랬더니 뭐랬는지 알아? 이제는 이러던데 바로? 그 새끼 말고 답이 없어! 아 개새끼 이러던데?
여러분, 그러니까 재넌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냥, 그냥 재넌아, 이걸 너 평소에 좀 똑바로 살지 그랬냐? 네가 했고 안 했건 중요하지 않고 너가 안 했으면 억울한 거고 그렇게 살았으면 안 됐어.
근데 작가님도 약간 이재넌이다 하면은 그럴 수 있겠다 싶잖아.
그렇긴 한데 전원이를 잘못 살았어.
<laughs> 그니까. 아, 나 이거 알았어. 최근에 내가 재미가 없던 이유가 제 목청이 엄청 크잖아요.
음.
여기 전원주택이잖아. 최근에 빌라에만 사니까 강아지랑 놀다 보면 민원이 들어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쭈구리가 됐어. 목소리가 좀 많이 작아졌어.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전원주택의 자유로움을 만끽 한번 해봐.
아 진짜 근데 내가 지금 말하면서 데시벨이 올라가니까 느껴져. 이렇게 그냥 편하게 말해본 게 언젠지 모르겠어요.
야! 야! 이렇게.
아 그니까 나는 이제 막 눈치 보인다니까 이렇게 하면? 이게 몸에 배어가지고 눈치 보는 게 목소리 크게 되는 게 무서워.
야! 조져봐. 가자.
어디 가요?
노래방 하면 돼.
어!
시기들 래퍼들 반대편들 바라보던 래퍼들 배부들 미친년.
가끔 전화를 해보시오.
세상 살아갈 수
잠시 후.
오늘의 봉사활동 재밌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마사지 받았거든요. 아, 지금 목이 잠겼어. 아, 개쩌네. 아니, 이 새끼 저 손아귀 힘이 아, 인간은 남자보다 좋습니다. 아,
아, 아니 그건 아니에요. 저 연약한 가녀리고.
아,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독거노인 봉사는 다음에 또 <laughs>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조심히 잘 들어가고, 어, 그래, 들어가라.
빠이. 네, 다음에 봬요. 네.
야! 야, 시간 늦었는데 자고 가.
할아버지, 저 강아지 밥 줘야 돼서 제가, 제가 또 올게요.
뭐 좀 먹고 가. 아, 그래?
네, 제가 또 올게요.
알았어.
네, 금방 올게요. 약속!
아, 그래.
우리 또 봐요. 네.
음,
혼자 외롭다고 울지 말고 놀러 올게요 또.
그래, 그래. 그래, 저, 다음에는 남자친구도 사귀어서 와.
알겠습니다.
아, 아, 그래.
갈게요. 빠빠.
가라. 자러 가야지.
Like it or not, do you like it or not? Do you like it or not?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